네, 안녕하세요. 저는 구로는 예술대학의 마소입니다. 전 설명대로 인어공주처럼 격한 사랑을 아직 원하는 28세 여성입니다. 저의 20대 초반은 제가 병원에서 수술실 이거 힘 떨려. <laughs> 수술실 보조를 했었어요. 그래서 수술실을 같이 진행을 했었는데요. 많은 스트레스로 인해서 저는 계속 계속 먹기 시작했고 마구마구 카드를 긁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20대 초반에 남은 건 카드값과 살 10kg밖에 없었어요. 매일 병원에서 200명이 넘는 환자분들이 저에게 나 아파, 나 아파 얘기하니까 저도 너무 아파서 나중엔 저도 아파요. 막 이렇게 <laughs> 관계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되게 하기 싫고 재미없다. 난 되게 재미없는 걸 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에 과감하게 회사를 때려치게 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자원활동을 통해서 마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작은 거지만 함께한다라는 그게 너무 재미있어서 계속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계속 자원활동을 하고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다가 저는 땡땡은 대학을 만나게 됐습니다. 처음에 삐용이 구로시장에 있는 로마니나 전통이 오래된 빵집 지하에서 저에게 두 손을 모으고 나랑 같이 할래? 막 이렇게 <laughs> 물어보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렇게 그 사업이 재밌고 메리트가 있는 거기보다는 아, 이 사람이 날 원하는구나, 날 원하는 사람도 있구나 하는 그런 약간 목소리의 떨림이 저를 굉장히 감동시켰어요. 그래서 할래 <laughs> 이렇게 돼서 저는 구로는 예술대학에 합류하게 됩니다. 저희 구로는 예술대학은 이번 2013년도 많은 활동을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직장인들 아침을 깨우는 아침은 대학, 청년기획자 자생과정, 무지개 다양성 동네 잡지, 그리고 별의별 사람들이 모이는 별별 시장을 했고요. 저는 그 중에 가운데 노란 점으로 보이는 시장을 활성화시키는 상가 마을 활성화 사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멋모르고 좀 뛰어들게 되었었죠. 구로시장은 60년 된 전통이 있는 시장입니다. 아직 닭발도 되게 맛있게 팔고요. 껍데기나 구제품, 그다음에 한복 여러 가지를 팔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전 그대로의 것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직 많은 분들의 발길이 좀 끊어져 있는 상태이고요. 지금은 협동조합이나 작은 모임을 통해서 활성화를 시키고 있지만 많은 손길이 필요한 시장이죠. 시장 활성화 사업을 하면서 몇 가지 어른들과 부딪히는 점이 몇 가지 있었어요. 그중에 처음으로 서로 바라보는 차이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시설물이나 이런 걸 많이 바꿀 수 없는 사업인데 어른분들은 아케이드나 화장실 개선 같은 거를 많이 원하셨어요. 하지만 저희도 해드리고 싶었지만 지금 할 수 없었고 저희는 서로 간의 관계나 아니면 조금 더 다듬어져서 있는 것들을 잘 고유하게 발달시키면서 천천히 좀 진행하고 싶었던 마음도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바라보는 게 달랐기 때문에 계속 요구는 똑같아지고 저희도 설명이 똑같아지니까 조금씩 사이가 조금씩은 멀어지기 시작했던 것 같은 개인적인 느낌이 들었어요. 그런 시간이 막 4, 5개월 지나면서 저는 시장 안에 몇 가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개인적인 감정들이 발견하게 돼요. 처음으로는 100명의 시어머니를 <laughs> 생겼다라는 느낌 받았어요. 왜냐하면 저는 아직 시어머니가 없잖아요. 아직 <laughs> 결혼 안 했으니까. 근데 아, 시어머니가 이거겠구나라고 느꼈던 게 많은 사랑과 관심을 주시지만 그게 저에겐 약간 부담이었어요. 한 사람들 사랑도 아직 구하지 못했는데 여러 명의 어머니들 사랑을 구했다니 되게 힘들었는데 저희 시장 안에 저희가 어딜 가는지 무엇을 하는지 굉장히 관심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그 관심이 너무 조금 힘들었거든요. 어느 순간은 아, 내가 내 맘대로 골목 안에서 방구 한번 못 끼겠다 이 정도로 등까지 너무 그 시선이 되게 많이 신경이 쓰였던 거예요. 그리고 <laughs> 웃으셨나요? <laughs> 그리고 두 번째로 저는 시장 안에서 미스윤이 돼야 했습니다. 저는 이름이 되게 많아요. 시장에서 마소, 미소, 소미 되게 많은데 <laughs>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러면 네네 가서 이야기해서 들어야 됐었고 지금 못하는 것도 다 들어서 잘 반영을 시켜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온 거예요. 그래서 저는 김혜수 아줌마는 아니지만 김혜수 언니 닮지 않았지만 김혜수 언니 같은 그런 잘 직장애신 역할을 좀 해야 했던 부담감이 있었어요. 그리고 어른들과 밀당의 관계를 굉장히 잘 유지해야 됐었어요. 그래서 이런 감정 소모가 좀 저한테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가장 컸던 건 막걸리였습니다. 시장 안에서 모든 술이 다 가능해요. 저희는 중국인 분들이 많으셔서 중국 술까지 다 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술을 많이 좋아하지 않는데 그 김장 때 저한테 수육과 함께 막걸리를 되게 많이 주셨어요. 근데 저도 잘 거절하지 못했었고 어른분들도 제가 별로 먹고 싶지 않다라는 말을 잘 들어주시지 않고 계속 권유를 많이 해주셨죠. 그래서 저는 술이 취한 상태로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자꾸 꾸역꾸역 뭔가 배가 부글부글 거리고 기도를 하는데 자꾸 입이 막 꼬이는 거예요. <laughs> 그 상태로 예배를 드리는 저는 약간 자아가 분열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아, 나는 왜 이렇게 힘들지? 내 어깨는 25cm가 될 만큼 작지 않은데 나는 왜 이렇게 시장 안에서 쪼그라들까? 이런 고민을 하다가 제 혼자 개인적으로 생각을 정리하게 됩니다. 저는 울고 싶지 않아요. 근데 자꾸 시장 골목만 가면 눈물이 나는 거예요. 이렇게 하지 못하는 내가 싫고 이 상황이 자꾸 요구하는 그 마음이 너무 안 맞으니까 자꾸 눈물이 났어요. 그리고 어른분들과 안 친한데 자꾸 가서 어머니 막 친해야 되는 이렇게 살을 자꾸 겨드랑이에 껴야 되는 손을 이런 게 또 너무 힘든 거예요. 그리고 난 이게 재미있나? 나 이거 왜 하고 있지? 자꾸 이런 생각이 반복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른분들은 결혼하셨으니까 스킨십이 되게 수위가 높으시잖아요. 근데 저희 몸을 슥슥슥슥 이렇게 만지시는 거예요. <laughs> 근데 이 노크가 똑똑 노크 없이 돌아오니까 손이 되게 갑자기 순간 움찔움찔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힘들었고 항상 사업이 지금 할 수 없다라는 거를 계속 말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런 반복된 이야기 속에서 사람을 사업으로만 자꾸 보게 되고 관계성을 잘 유지를 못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저희가 짧은 기간 동안 많은 걸 해야 됐기 때문에 점점 관계 유지가 어려워졌어요. 그런데 이렇게 또 재미없게 사업을 하면 안 되잖아요. 전 마소니까 <laughs> 재밌게 사업을 하면 안 되니까 저는 몇 가지 그럼 재밌게 해보자 실천을 하게 됩니다. 지금 안 되는 건 어르신분들한테 애교 섞인 목소리로 좀 이해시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이해시키려고 노력했고 딸처럼 굴려고 열심히 했고요. 그리고 장사하시는 분들의 투박한 말투를 조금씩 이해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리고 상인대학에 이제 오시면 밤늦게 오시기 때문에 배가 고프시잖아요. 그래서 과자랑 커피를 꼭 다 한 분 한 분 챙겨드리려고 되게 많이 노력을 했어요. 그리고 시장 사업에서 내 가치, 내가 사회에서 뭘 하고 있는지, 내가 무슨 원동력을 내고 있는지를 되게 많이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사랑의 언어 스킨십을 많이 즐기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 지금 어른들과 손깍지도 굉장히 잘 끼고 그냥 아무 아버님이랑 잘 껴안는 게 됐어요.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게 만져도. <laughs> 아직 많이 부족해요. 근데 저 엄마도 잘 못 껴안거든요. 저희는 얼마 전에 상인대학 8강이 모두 끝났습니다. 밤 늦게 매일 한 3일 정도 이렇게 진행되는 수업이었는데요. 어른분들께서 식사도 거르시고 되게 열심히 참여하셨어요. 근데 저는 이제 끝났다고 아, 나이스 막 이러고 있었는데 어른분들은 아, 이게 끝나서 너무 아쉽다. 내가 뭔가 배우는 게 너무 좋았고 졸업도 잘 못했는데 이렇게 상인대학을 졸업을 하니까 너무 기쁘다. 마소가 시장에 와서 최고야, 따봉이야, 따봉하고 엄지손가락 이렇게 막 흔들어 주시는 거예요, 저한테. 근데 그게 너무 감동스러웠고 뭐가 서로 격려하고 응원해주는 그 시간이 너무 따뜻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아, 이렇게 관계의 떫음 내가 처음부터 이렇게 매끄럽게 진행하지 않으려고 했었고 이런 관계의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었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저를 되새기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관계적인 떫음이 우리에게 꼭 필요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한 해 동안 관계의 그 떫음을 좀 느꼈었다면 내년에는 저희가 좀 더 시장 안에서 많은 활성화를 통해서 어른들과 관계를 맺으려고 합니다. 내년에는 2014년은 상인교육, 시장 속 장터, 청년 가게, 상인 자생 동아리를 통해서 어른들과 주민들과 또 청년들이 많이 만날 수 있는 접점을 만들려고 하고요. 시장에 서로 매출이 오르고 수익이 오를 수 있는 정말 그 시장 안에 기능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laughs> 많이 노력할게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저는 이거 발표 준비하면서 가장 좋았던 거는 제 불필요했던 감정들을 많이 자를 수 있었고 좀 어른분들을 많이 이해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도 언젠가 늙잖아요. 그런 생태계를 좀 이해할 수 있었던 <laughs> 시간을 많이 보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 자리에 저희 구로구청의 마을공동체 추진반 <laughs> 선생님들과 또 구로 마을 내 저희를 굉장히 예뻐해 주시는 선생님들 많이 계세요. 빼먹을까 봐 아까 놀랐는데 그래서 같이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좋은 친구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저희 시장 안에서 가장 예쁜 언니이고요. 저희 온 몸을 잘 만져주고 처음으로 율무차를 저에게 주었던 단골 양품 예쁜이 언니 김영자 언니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나는 한 23살이나 4살 이렇게 먹은 줄 알았어. 딸 둘.
딸들의 아들 하나.
예, 그놈 아들이 무엇인가 하나 달라고 낳는데 셋이나 돼버렸어. 몰랐죠. 당연히 몰랐고 지금은 다는 몰라도 거의 50%는 좀 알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가. 이거 봤을 때 막 손님들이 지나가면서 와, 이건 뭐야? 막 그러면서 그래도 막 다시 뒷걸음질해서 가서 이렇게 패션거리라고 써놓은 걸 다시 막 보면서 와, 여 구로시장도 이런 걸 하네. 그래서 가다 말고 막 이거 막 찍어가지고 막 애들한테 막 그 문자 보내고 하는 거 그런 모습 보고 협동조합 앞에도 막 그 저녁에 막 남자분들이 막 실례하고 막 하는 거를 막 그 가위 그림 하나로 그냥 모든 걸 다 제압시켜 놓고 어떤 얘기를 하는 건지 딱 한눈에 올 수 있게끔 전체적으로 아무튼 여기 와가지고 생동감이 되게 있어서 좋은 것 같아. 젊은 사람들이 막 와가지고 해주고 도와주고. 글씨 2만 원이에요.
이거 조끼 얼만데요?
저 옷을 강력하게 추천하고 싶은데 왜 가다 보면은 옷가게 같은데 팬킹 강의로 오게 오해를 가지고 삐삐 글씨로 이쁘게 써놓은 거 보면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근데 배울 기회가 없었는데 딱 내 마음속에 딱 나만이 간직해놓은 그런 찬스가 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시간 나면은 손님 없을 때는 내가 혼자 막 써보기도 하고. 근데 내가 여기서 저기 옷 포장하면 이렇게 습자지 같은 게 나와요. 거기 안에서. 그러면은 그걸 해가지고 저 펜으로 써가지고 여기 청실 언니도 내가 청실 주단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피오피 글씨로 써서 줬어요. 내가 처음 3일 배운 건데 내가 써줬다고 써주고 여기 멋쟁이도 써주고 밑에 그 밑에 떡볶이 앞에 남성복도 해서 내가 피오피 글씨로 써줬또 오 잘 썼다고 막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할 수 있다라는 거 이제 그 배웠잖아요. 이론적으로는. 그러니까 내가 나중에 그런 장사를 하게 되면은 내가 실행으로 옮길 수 있는 그런 그런 거를 알려줘서 우리는 여기서 자꾸 기대를 해보는 거야. 오늘 가면은 또 어떤 강의를 해줄까? 그죠? 이쁘죠? 진짜 예쁘죠? 이거 그래도 남을 속이지 않고 나는 진심으로 진짜 개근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 개근 못 해봐서 되게 좋았어. 진짜 좋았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꼭 물어보라. 그중에 누가 제일 귀엽냐요?
누가 <laughs> 안 해. 근데 그거 대답은 안 할 거야. 그 대답은 안 할 거야.
마소라고 해줘, 마소라고. 마소가 물어봐 달라고.
잘 보셨나요? 대답은 제가 구로시장에 가서 꼭 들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시장 분들이 저희 너무 예뻐해 주셔서 저희는 좀 더 재밌고 즐겁게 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세요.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 <laughs> 자, 다음 발표는 하루보다 이틀 보고 싶은 남자 성북은 대학의 이틀 소개해드립니다.